앞에 멍하니 서 있네. 좋다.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라리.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었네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이렇게 팔아주시니까 우리가 열심히 이렇게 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안 팔아주면 우리가 허겄어 이거. 아유, 고마워요. 저마다 좋은 그 사랑을 하면서도 쓰라린 이별 숨기고 있어도 당신도 그런저런 과거가 있겠지만 내 앞에서 미소를 짓네. 좋다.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라리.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어요. 언제 한번 그런 날 올까요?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울어볼라리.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어요. <laughs> 아이고, 감사. <laughs> 여 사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여 사신. 진짜 감사합니다. 아유, 그래도 집안에 또 여유가 있고 우리 또 대학교 나오신 분들 이렇게 많이 팔아주셔서 너무나 감사해요. 여 팔아주신 분들은 이제 가고 다른 사람 오게 <laughs> 새 손님밖에 갔으면 좋겠다. 딴 데 가서 구경 <laughs> 못 가? 그래, 가지 마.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내가 뭐 몰라서 그러는데 진짜 우리 식구들이 여기 보면은 이제 나 다음에는 우리 저기 우리 서봉고 품바님 모셔 드릴 거거든. 예, 이분 우리나라에서 공연 최고죠. 우리나라는 이제 4대 품바 왕인데 그냥 품바 왕이 아니라 민요면 민요, 라이브면 라이브 진짜 잘해. 공연도 진짜 풍자와 해학을 알 줄 아신 분이 바로 이분은 보고 가셔야 돼. 다른 데 각설이 솔직히 내가 이게 장난이 아니라 각설이는 진짜 풍자와 해학을 잘 해야 돼요. 그래서 이분 거는 꼭 보고 가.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각설이 많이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야, 제가 얼마나 잘하는지, 아, 진짜 잘하고 보다가 여러분들이 더 잘 알아, 우리보다. 한번 꼭 보시고 가세요. 알았죠?
물건 같은 건 안 팔아줘도 괜찮아. 부담 갖지 마. 우린 다른 각설이들하고 틀려. 우리는 다들 집구석이 먹고 살만해가지고 돈에는 별로 관심이 없어. 어차피 지나가는 거니까 하는 거예요. 알았죠? 예? 응. 자, 그러면 저 부초 같은 인생하고 내가 어차피 엄마들 오셨으니까 내가 잘은 못하지만은 예, 관광버스 춤을 한번 춰줄게. 관광버스 춤. 예, 엄마 혹시 관광버스 타고 오신 분 계시? <laughs> 예, 춤이가 하나지. <laughs> 자, 요즘엔 자리가 좁아가지고 그냥 부초 같은 인생 남자에서 세 번 올려가지고 예, 한번 가자. 자, 우리가 1000년을 살 거예요, 100년을 살 거예요. 그죠? 100년도 못 사는 인생 그래도 마음이라도 건강하게 살아야 어? 그게 최고지 뭐. 아파서 아파봐봐 자식들도 안 찾아와. 그러니까 1000년을 살 거야, 100년을 살 거야. 우리 부초같이 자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다가 죽을 적에는 이제 주무시다가 가는 게 최고네. 그래서 우리 한번 갈게요. 박수 치면서 알았죠? 예? 여러분들 다 아시니까 같이 한번 따라 불러가면서 한번 갈게. 이런 데 와서 노래도 한 번씩 예, 같이 부르고 그러면 좋아. 자, 준비됐으면 자, 부초 같은 인생. 여기는 완전히 시쭈구리 하네, 이 사람들이. <laughs> 집안에 우환하는 사람들만 저기 <laughs> 나이 드셔서 그런가 모르겠다. 아이고. 자, 준비됐으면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박수 쳐주고 막 흥 돋우면은 저희 나이 드신 분들도 덩달아서 흥나고 그러거든. 그래 얼른 우리 엄마도 또 유통기간 지난 엄마도 또 얼른 생리 터져가지고 임신도 한 번씩 하고 그래야지. 지금 예, 10년 20년 굶어봐요. 그거 얼마나 서러운가, 그죠? 예? 그러다 누가 보여달라고 하겠어, 누가 보여주기나 하겠어. 아이고, 자, 부초 같은 인생. 자, 준비됐으면 가자. 박수 치면서. 좋다. 거기 서 계신 분들 그 식당 앞이요. 식당 앞에 그 똥구녕 대고 있으면 음식 먹고 싶은 생각이 나겠냐? 일 앞으로 나와. 내 인생 고달프다 울어본다고 누가 내 맘 알리요. 어차피 내 중전마마 승은이 망국하면서 살아가보자. 천년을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 가리요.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편안히 누려. 부초 같은 우리 내 인생 아, 우리네 인생. 내 방 여기 그랜드 호텔 406호여 누나. <laughs> 2시간은 내가 견뎌. <laughs> 더 이상은 바라지 말고 알았지? 고마워요. 아이고. 한 걸음 길을 걷다 돌아다 보니 보랏빛 내 인생 웃으며 걸어갔던 길이 아니냐. 후회 없이 살아가보자. 자, 다 같이 천년을 천년을 살리며 몇백 년을 살다 가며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편한 거리. 부초 같은 우리네 인생. 아, 우리네 인생. 차렷 경례. 지팡이 좀 들어.